이재명 뭐 이재명 건강이 많이 안 좋다. 아, 그러고 이제 죽냐사냐 그러면서 얘네들이 되게 웃겨요. 용산했다가 니네가 내각을 총사퇴해라. 한덕수 총리 사퇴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걸 요구를 했어요. 이재명 죽게 생겼는데 니네가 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용산이 여러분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? <laughs> 오늘 너무 나이스였어. 누가 시켰냐? <laughs> 누가 시켰어? 누가 단식하라고 시켰냐? 아, 전혀. 오늘 그 페북에서도 어떤 분이, 그분도 유튜브 하시는 유명한 분이 딱 했는데 시대정신은 누칼협 같다. <laughs> 아, 최준영 박사야. 최준영 박사가 시대정신이 누칼협 같다 그래서 제가 많이 웃었, 웃었는데, 그러니까요. 단식 누가 하라고 했냐? 누가 너 단식하라고 목에다 칼 댔냐? 이게 누칼협이 뭐냐면요. 누가 칼로 협박했냐? 이거거든요. <laughs> 누가, 누가 칼로 협박했냐? 이게 이제 누칼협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어, 용산의 대답은 누칼협이었습니다. <laughs> 누칼협. 누가 단식하라고 했냐고. 왜 뭐 어쩌, 어쩌라고 뭐 요런 거였어요. 요런 걸 이제 우리, 우리가 이제 그렇죠. 항상 이제 공적인 말에서는 그런 식으로 얘기 안 하지만 이제 저는 이거를 해석할 때 어쩌라고 <laughs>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래서 이런 거죠. 그리고 아니 단식을 하면서 요구하는 것도 정말 웃겨요, 여러분. 얘네가 지금 요구하는 게 국무총리 해임하랍니다. 국무총리가 해임하면 이재명이 단식을 풀게. 뭔 소리야, 씨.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재명의 처지. 이재명의 처지는 여러분 이거거든요. 내일 모레 늦어도 십구 일 이재명 구속영장 청구된다. 연휴, 연휴 전에 체포동의안 표결한다. 이십오 일이에요. 이십오 일. 이거 지금 본회의 일정이 이십오 일이기 때문에 본회의가 지금 이십오 일에 추석 연휴 들어가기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. 다음 주 월, 요번 주 중에 요번 주 화요일 전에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다음 주 월요일쯤 체포동의안이 본회의에서 표결이 되는. <laughs> 자, 이재명 정말 죽고 싶을 겁니다. 어, 이재명 죽고 싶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쟤네들이요. 쟤네들이 지금 하는 것 중에서 뭐냐면 이재명이 단식을 왜 했지? 그게 명분이 없으니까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도대체 왜 국무총리, 국무총리가 왜 해임해야 되는데?
그러니까 국무총리가 정확히 너희가 요구하는 게 뭐야? 이재명이 굶고 있는데, 아니 굶고 있는 게 국무총리 해임 사유가 안 되잖아요. 뭐야 도대체 요구사항이? 요구사항이 그러니까 국무총리 해임에 이유가 없어요. 후쿠시마 오염수 뭐? 근데 후쿠시마 오염수도 지금 물 다 빠졌지. 사람들 해산물 다 먹고 있어. 해산물 다 있고 여론이 안 좋지 니네. 전 세계적인 반응 니네가 밑장 빼기 하다 걸린 것들을 계속 뉴저지 구의원 만나가지고, 아니, 미주, 뉴저지 뉴저지 그 주 상원 의원을 연방 상원 의원처럼 꾸며가지고 사진 한 방 찍으려다가 이수진 그것도 실패하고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뭘 양, 그 뭘 양보를 받고 싶은지가 정확하지가 않아요. 이거는요, 이재명이 나 감옥 가기 싫어요 떼부리는 것밖에 더 되냐고. 그래놓고서 더 웃기는 거 있잖아요. 구속영장 쳐지기 이때 의사들이 계속, 아니 저는요, 그러면 그 의사가 대변인 말고 의사가 진료 소견 피 검사 가지고 발표를 해. 이재명은 공적인 인간이고 이 인간의 단식이 공적인 거면, 이 인간의 단식이 공적인 거면 니네도 공적으로 발표를 해. 의사가 그러는데 당하고 혈당하고 기타 등등이 되게 위험하대요. 그러니까 당, 당을 끝, 끝내야 돼요 라고 얘기 안 하고 그 담당 의사, 니네 민주당 쪽 의사들 많잖아. 피, 어, 피 지금 혈당이 얼마 수치로 얘기하고 피 검사 몇, 며칠 몇, 언제 피 뽑아서 어떻게 어디서 검사해서 지금 현재 나오는 피 검사입니다. 그거 전부 다, 다 투명해서 또 피 바꿔치기 할 수도 있으니까 계속 우리가 다 그 씨씨티비 이재명식 논리 있잖아. 씨씨티비 수술실 씨씨티비 이재명 논리 아니야. 이재, 이재, 이재명 법안이고 이재명 피 빼는 거부터 시작해서 나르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검사하는 것까지 다 하는 것까지 다 생중계해. 씨. 그러고 나서 니네가 그걸 구속 건강상의 이유나 뭐 이런 거를 구속 거부할 거 아니야 니네가 의사 동원해서. 뭔 얘기야. 그래놓고 있잖아요. 더 웃긴 게 있어요. 오늘, 오늘 웃긴 게 일일구 출동했습니다 여러분. 일일구 이재명 있잖아요. 이재명 죽는다 그러면서 일일구 출동을 했는데 그랬는데 입원을 거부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랬더니 그런 거거든요. 그리고 민주당 애들이 얘기한 게 그거예요. 이러다가 이재명 죽으면 어떡하냐 이런 건데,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어쩌라고. 누가 칼 들고 협박했어? 단식하라고? <laughs> 참.
저는 이제 단식 같은 게 뭐 지사, 열사, 뭐 선비의 행위 아니요. 앞으로는 단식은 꾀병이다. <laughs> 앞으로 이재명 이후에 단식은요. 앞으로 여러분 단식은 꾀병, 범죄자가 하는 거, 무슨 조선의 선비 같은 소리들 하고 앉아있어. 이재명이 이 한국 정치에서 단식을 없애는 혁혁한 공로를 세우고 있다. 단식이 꼴보기 싫어지는. <laughs> 그러면서 뭐 오늘 홍준표 시장님은 사람 죽겠는데 비아냥거리고 놀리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셨던데, 홍, 홍준표 시장님은 공인이라서 그러신 거고, 저는요, 저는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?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. 참. 어쩌라고?